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광역시 독서인문교육지원단 책쓰기팀 교사 임흥수입니다. 제가 소개할 책은 스토리텔링과 생명과학입니다. 이 책은 1년 전에 쓰여진 재미있는 과학 이야기라는 책을 기반으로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맨 처음에 제가 쓴 이 재미있는 과학 이야기라는 책은 그냥 아무런 어떤 과학 소재든지 가져와서 그냥 이야기를 입혀서 이렇게 이제 발간하게 되었는데요. 이 책을 쓰다 보니까 그럼 이야기가 뭐지? 이야기는 어떤 힘이 있으며 보다 재미있는 이야기를 만들려면 어떤 게 필요하지? 이런 이제 생각이 들어서 좀 더 스토리텔링과 이야기에 대해서 공부를 한 후에 이런 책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책을 만들게 된 배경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저희는 모든 것이 책쓰기 소재가 된다는 그런 모티브를 가지고 이야기의 요소를 좀 더 공부를 한 후에, 그렇다면은 고등학교 생명과학 모든 단원의 내용을 다 이야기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단원별 이야기 자습서를 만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이 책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 목표는 단원별 이야기 자습서입니다. 고등학교 학생이 2학년 때 배우는 생명과학 원 교과서를 가지고 그 전체 내용을 다 이야기글로 만들고자 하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일단은 그 교과서의 단원을 정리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단원의 모든 내용과 모든 단어를 다 이야기할 수는 없었기 때문에 각 단원의 핵심되는 개념과 원리를 정리하고 파악을 해서 어떤 부분을 출연해서 얘기할까 이런 것을 학생들끼리 서로 토의해서 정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과학 이야기다 보니까 이야기 방식을 정하는데도 조금 이렇게 고민을 했었는데요. 과학 소재가 만약에 이제 물질이라면은 물질 자체를 의인화할 것인지, 아니면 그 물질이 작용하는 것을 이제 어떤 사람들의 관계로서 이렇게 만들 것인지, 이러한 이야기 방식을 어떻게 만들 것인지 이에 대한 고민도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스토리텔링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고 재미있는 이야기가 어떤 요소를 갖고 있는지 이런 것을 이제 좀 학습하다 보니까 아, 재미있는 이야기에는 어떤 상황 설정이 참 필요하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모든 이야기 속에 어떤 상황을 설정할 수 있도록 활동지를 통해서 상황 설정을 이렇게 정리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준비되면 이제 개요를 짜고 그다음에 이제 글을 쓰고 그림도 많이 넣도록 했는데요.
우리의 목표가 이야기 자습서이기 때문에 자습서의 느낌이 좀 나도록끔 하기 위해서 각 단원의 마지막에는 그런 정리된 내용, 과학 지식을 정리하는 그런 자습서 형태의 내용을 이제 반드시 추가하도록끔 했습니다. 좀 더 이렇게 학생들의 흥미를 유발하기 위해서 그림을 좀 더 최대한 많이 넣고 그래프나 이런 것들을 많이 삽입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면 책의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양소 이야기는 상황 설정이 가장 잘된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영양소에 대해서 알리는 이야기 글인데 어떤 상황을 설정했냐면은 모든 사람이 한 가지 영양소가 부족한 채로 살아가며 그 부족한 영양소를 아바타로서 그 옆에 한 명씩 달고 산다. 이런 상황을 설정해서 보다 이렇게 흥미를 이제 끌도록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이제 만들었습니다. 신경계 이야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긴박한 상황, 그다음에 어떤 스트레스 같은 그런 상황, 이런 상황들을 이제 설정을 해서 좀 더 관심을 유발시켰고, 그에 따라서 우리 몸에서 어떤 신경계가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이제 설명하는 그런 형태의 글입니다. 면역 이야기도 마찬가지인데요. 백혈구가 종류가 많거든요. 그래서 백혈구 하나하나를 경찰에 비유해서 경찰의 어떤 계급을 다르게 이렇게 비유를 해서 이렇게 상황을 설정하고, 그 다음에 백혈구가 이제 모여 있고 어떤 이렇게 작용을 하는 그런 이제 우리 몸 안에 있는 가슴샘이라는 곳을 사관학교로 설정을 해서 그 백혈구가 이렇게 살아가는 동안에 벌어지는 이야기들을 이제 전달하는 그런 형태의 글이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바이러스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제 전염될 수 있는 어떤 상황을 설정을 해서 바이러스가 이쪽에서 다른 쪽으로 이렇게 전염되는 그러한 과정들을 바이러스를 의인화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만들었고요. 순환계 이야기 또한 마찬가지로 적혈구를 의인화해서 적혈구가 심장에서 출발해서 우리 몸 전체를 한 바퀴 다 도는 동안에 그 적혈구가 이제 바라보는 순환계의 이야기를 함으로써 순환계에 대한 지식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이야기를 꾸며보았습니다. 네. 제 개인적으로는 이전 책보다는 좀 더 체계화된 그러한 이야기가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고요. 모든 것이 책 쓰기의 소재가 된다는 우리 모티브에다가 이야기 요소를 좀 더 가미를 해서 이런 이야기 자습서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도 과목이 어떠하든지 예를 들어 미술이든지 음악이든지 아니면 다른 과학 과목이든지 수학이든지 교과서에 있는 어떤 내용들을 가지고 재미있는 이야기글을 써보는 것이 어떨까요? 네, 이상입니다.